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예, 그 헌법재판소 사무차장님께 좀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현대사회의 적극적인 어떤 국가 개념이 확대됨에 따라서 행정입법 수요가 늘기도 하고 또 거꾸로 정부에 의해서 행정입법이 좀 적극적으로 확대되는 경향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급변하는 어떤 사회에 탄력적으로 대응한다, 적극적인 행정의 필요에 어, 국민적인 어떤 요구에 수용하는 차원에서 뭐 행정입법이 어느 정도 어, 이해는 되나, 그러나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행정입법 범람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조금 심각한 우려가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어, 지금 법무부의 인사검증단을 설치한다든지 아니면은 경찰 통제를 위해서 행안부에 경찰국을 신설하는 문제, 또 법무의, <clears throat> 법무부에서 국회가 정한, 국회가 가지고 있는 입법권을 침해하면서까지 시행령 꼼수를 부려서 수사권을 확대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삼권 분립, 그리고 우리 헌법에서 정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를 형해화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 그런 어떤 행정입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어떤 사법적인 어떤 통제 기준, 이런 어떤 삼권 분립을 침해하는 서로 권한이 침범하는 어떤 그런 문제에 대해서 명확한 좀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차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뭐 원론적으로 의원님 말씀 동의하고요. 모든 국가 활동은 헌법을 기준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그 기준에 따라서 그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론적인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 이런 사건들이 기본적으로 헌법과 관련된 그런 어떤 문제이지만 또 동시에 여야 간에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정치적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이러한 것을 어떤 정치적 중립, 아주 엄정한 중립에 따라서 헌법적 가치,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어떤 행정입법이 과잉 뭐 확대되었을 때 국민의 어떤 기본권이 침해되고 또 국회에서 하는 그 입법권은 투명하게 언론에 공개가 되고 국민에게 그 절차와 과정이 공개가 되는데, 행정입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 절차와 과정이 생략돼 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헌법에 따른 그 심사 기준을 엄정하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그 고민을 좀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유념하겠습니다.
네.